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아이폰 그리고 아이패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아이폰 13, 5월달에 꾸준하게 언급되는 이야기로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바로 아이폰 13의 핑크 색상이 출시된다는 이야기. 이번 아이폰 12와 아이폰 12 미니에 퍼플 색상이 없었다가 최근에 따로 퍼플 색상을 애플에서 공개했었죠. 애플이 이제 시간차를 두면서 새로운 색상을 출시하고 있고, 또 최근 출시하는 제품들을 보면 다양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 아이맥의 경우도 핫한 색상으로 구성한 것을 볼 수 있었죠. 결과적으로 색상으로 장사하는 것은 굉장히 잘 먹히는 방법 중 하나고, 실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색상을 사야 할지 고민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구매 전에 수십 수백 번은 고민하는 것 같네요. 그런데 이번 하반기에 출시하는 아이폰 13에는 로즈핑크 색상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소스를 올린 게시자가 큰 신뢰도를 가진 것은 아니지만 이미 해외에서는 아이폰 13 핑크 이야기로 핫하더라고요. 뭐 저도 사실 이 핑크 색상을 보자마자 이렇게 출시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색상 하나만으로 구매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핑크 색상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자의 색상이라는 말도 있듯이요. 다음은 새로운 아이패드에 관한 소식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이패드에는 LCD 패널을 탑재하고 있고, 최근 아이패드 프로 12.9 모델에는 미니 LED를 탑재하고 있죠. 아이패드에는 갤럭시 탭처럼 OLED는 탑재하고 있지 않은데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는 제품 특성상 번인에 대한 문제 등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실제로 밝기 차이도 크게 나고 있죠. 그런데 작년부터 아이패드에 들어갈 OLED가 개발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올해 3월에는 신뢰도가 높은 애널리스트 밍치거를 통해 2022년 새로운 아이패드 모델, 특히 아이패드 에어를 시작으로 OLED가 탑재될 것이라 알려졌습니다. 만약에 OLED가 탑재된다면 무게, 두께 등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 에어라는 제품의 이름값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된다면 프로 라인에는 미니 LED를 탑재하고 에어 라인부터 OLED를 탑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에도 올해부터 모두 OLED를 탑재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충분히 내년 아이패드 에어에도 탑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최근 국내 전자신문을 통해 애플 아이패드의 OLED 채택 확정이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죠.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머지않아 OLED 아이패드를 볼 수 있겠습니다. 종종 제품 리뷰할 때 저반사 코팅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곤 하는데 애플 제품이 저반사 코팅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대부분의 타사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 매번 아쉽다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아이패드와 OLED가 만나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자, 오늘은 새로운 아이폰 그리고 아이패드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새로운 아이폰과 아이패드는 어떤 점에서 기대가 되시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